저희 이제 시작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은 당구 큐대를 어떻게 잡으십니까? 네, 오늘의 배트멍 선생님의 레슨, 어, 당구를 치기 전 당구의 철칙이 두 가지 있다고 합니다. 그 두 가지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그 당구의 가장 기본인 브릿지, 브릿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는 그립 잡는 법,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브릿지는 단단해야 돼요. 단단해야 돼서 일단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거요? 어?
네, 따라.
<laughs> 이거 욕 아닌가요? 욕?
바닥에다가, 예, 바닥을 대시고 바닥에 힘을 조금 주셔야 돼요.
아, 바닥에. 네. 네네.
주시고 손가락을 펴시고, 네, 그렇죠.
피고. 네.
폈을 때 이 검지는 그냥 얹어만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실제로 이 바닥에 지지하는 힘이 예, 칠십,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모양은 어떻게 되든 상관은 없어요.
네. 아, 바닥이라 하면 어디 바닥인가요?
바닥이라고 하면 이 새끼손가락의 이 바닥면이죠.
아, 그 부분.
예. 예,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바닥에 댔을 때 당점 사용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해요.
네. 네네.
당점을 높이 줘야 될 때, 그럴 때는 손가락을 이렇게 세우시면 되고, 하단 당점을 이용하거나 바닥면을 좀 써야 될 때는 이렇게 손가락을 펴주시면 자동으로 내려와요.
음, 아, 그래서 여기가 뜨거나 이러면 안 되겠네요?
그렇죠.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네.
지금 제가 바닥에다 힘을 줬어요. 한번 손을 한번 밀어볼까요? 그렇죠.
어, 단단해요.
예.
네.
근데 만약에 이게 손가락이 이렇게 떴어요.
네.
이렇게 떴어요. 한번 밀어보세요.
어?
그렇죠. 손이 움직이죠.
네. 네.
그러면 공이 맞을 때 큐가 흔들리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바닥을 지지해주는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두 번째 철칙, 그 그립 잡는 법이에요. 그립은 일단 가볍게 쥐셔야 되는데 계란 쥐듯이 쥐시면 돼요. 손가락을 큐를 올려놓고 이렇게 가볍게 쥐시는데, 일단 뒤에 이 세 손가락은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고, 이 엄지와 검지는 그냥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냥 얹어 놓는다는 느낌이에요. 계란 쥘 때 이렇게 세게 안 쥐잖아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계란 쥐듯이 항상 가볍게 가볍게 쥐시면 되고, 엄지와 검지에 힘을 쓰게 되면 그쵸, 문제가 생기겠죠.
음. 계란이 터지겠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팩트는 계란을 쥐듯이 가볍게 쥔다.
아, 저도 한번 지어볼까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계란이 팡 터진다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 계란 터트리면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지어야 된다는 거고, 힘 전달은 엄지랑 검지를 뺀 요 세 손가락, 요 세 손가락으로만 힘 전달. 그래서 계란을 잡고, 어, 계란을 잡고 치듯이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 맞죠, 선생님?
맞습니다.
<laughs>
당구는 공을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을 잘 치기 위해서 지금 얘기한 그 기본적인 철칙은 꼭 지켜주셔야 다음 공을 잘 칠 수 있기 때문에 기본기에 대한 철칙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은 당구 큐대를 어떻게 잡으십니까? 혹시라도 잘못 잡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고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배트멍과 저 오슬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